네, 여러분.
하지 말자.
아니야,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저희는 이 불닭볶음면을 샀습니다. 게다가 두 개. 보이십니까? 불닭볶음면을 도전해보겠습니다. 공수님과 함께.
끓여와.
일단 끓여보겠습니다. 그리고 예상 밖으로는 10분을 할 거예요. 불닭볶음면 먹기. 아, 죽을 것 같아요. 미칠 것 같아요. 물은 거의 다 끓었고 일단 해보겠습니다. 이 빈 라면을 오, 됐네. 오, 오후, 오후, 다 만들었습니다. 이제 가봐야지. 이제 가보겠습니다. 니마 왔습니다. 아, 뜨거 씨.
아, 붙으셔야 돼.
아, 먹자. 자, 먹는 것 보여주겠습니다.